10년 동안 잊고 지냈던 제 기도 제목, 가족 복음화에 대한 <clears throat> 기도 제목, 제가 던져버렸던 그 기도 제목을 그 친구가 이어가고 있었습니다. 저의 영적 회복을 위해서 오랫동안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을 그 친구의 모습, 그 모습에서 그렇게 눈물 흘리고 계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, 저 이제 돌아왔습니다. 이 고백의 말과 함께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. 하나님을 뜨겁게 만난 이후에도 제 주위의 상황들이 바뀐 건 거의 없습니다. 가진 게 많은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것이 많은 것도 아닙니다. 직장도 없고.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는 눈을 주셨습니다. 하나님 안에서의 경험들을 통해서, 모임과 훈련들을 통해서 조금씩 하나님을 발견하는 방법들을 제게 알려주고 계십니다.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마음들을 주고 계십니다. 그냥 어려울 때 잠깐 찾게 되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빼고 저를 설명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 되어주셨습니다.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 다시 만날 수 있는 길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단지 내가 항상 뿌리치기만 했을 뿐입니다. 그래도 하나님은 참으셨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만날 기회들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저보다 더 기뻐하셨습니다.
성민이가 아프간에 피난되고도 저는 뭐가 뭔지도 몰랐습니다. 그렇게 차갑게 죽어 돌아올 때까지 나는 하나님도 모르고 기도 하나 못했습니다. 마지막 내 아이에게 남긴 문자 메시지가 엄마 사랑해요. 늘 감사해요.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. 였습니다. 정신과 병원도 다니고 약도 먹고 치료가 계속되었지만 정신이 돌아오면 미칠 것 같고 눈물만 나오고 가족들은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. 그런 세월 속에서 어느 날 하나님이 제 마음에 오셨습니다. 그 후에는 힘들고 괴로웠지만 조금씩 말씀이 들리고 어느 순간 지나니 말씀이 저에게 꽂혀왔습니다. 그 이후로 조금씩 평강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. 통곡하고 원망하는 대신에 기도하며 하게 되었습니다. 아프간 그 무서운 곳에 내 아들이 붙잡혀 있을 때 아들을 위해 기도 한번 못했던 엄마였음에 이제는 제 기도를 하나님께 수없이 올립니다. 하나님, 나 같은 여자에게 이렇게 훌륭한 아들, 좋은 아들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 이제 제가 그 아들의 육신의 어머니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됨을 감사합니다.
성민이를 생각하면 항상 넉넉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. 말없이 섬겨주는 그 모습 가운데 상대를 품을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수용할 줄 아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.
성민이는 말없이 또 조용한 그런 친구였지만은 강한 친구였어요. 더불어서 다른 목원들을 보살피고 같이 고민 나누고 얘기했던 그런 기억들이 정말 너무 크게 힘이 됐었고, 제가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나 부담 없이 얘기할 수 있었던 그런 후배였고.
저희가 23명 다 같이 있을 때 이렇게 다 같이 앉아서 있거나 잘 자리가 모자랐었는데 성민이가 저희가 화장실로 쓰는 데에다가 머리를 집어넣고 거기서 잠을 잤어요. 가장 열악한 상황에서 잠을 자고 항상 자기가 당한 어려움보다 누나들이나 형들이나 동생들이 겪는 거 먼저 생각하고 그래서 되게 힘이 많이 됐었어요.